봉독한 사도행전 말씀 가지고 온전한 성공인생 세 번째 우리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항상 뜻하지 않은 환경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삶은 항상 내일을 위해서 준비하는 삶을 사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한치 앞도 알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준비된 사람에게는 인생이 풍요롭고 준비된 자에게는 내일의 모든 것이 천국이고 우리의 큰 열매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세 번째로 우리 지난주에 이어서 어떻게 하면 인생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오늘 봉독한 사도행전 27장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재판을 받기 위해서 죄수의 몸으로 로마로 압송됩니다. 이 바울을 태우던 출발하던 이 배는 일방 산선인데 수많은 장사꾼들이 자기 화물을 배에 싣고 로마로 가서 한몫 챙겨서 이윤을 보려고 하는 꿈을 갖고 그 배에 승선을 같이 합니다. 그 배 승선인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276명입니다. 그 당시로는 거대한 이 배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배에 타고 있던 276명의 사람들은 전혀 몰랐습니다. 하나님은 그 배에 바울을 태워서 생명의 복음을 전파하려고 로마로 보내는 이 거룩한 이 사명자가 사고 있다는 것을 그들은 몰랐다는 사실입니다. 그 사역에 오늘 바울이 쓰임받습니다. 비록 복음을 전하다가 예루살렘에서 체포되어서 재판을 받는 중에 이 상소해서 로마 황제 앞으로 호송되는 죄수의 몸이 바울이었지만 그 여행은 인류 역사에서 위대한 하는 터닝 포인트, 이 전환점이 되는 이 귀한 여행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왜 하나님은 그 중요한 사역에 바울을 왜 들였을까요? 이 아시아에서 전파되고 동유럽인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방에서 전파되던 그 복음이 세계 수도라고 불리는 로마로 진출하는 그 사역에 왜 하나님은 유독 바울을 쓰시고자 했을까요? 그에게는 남다른 꿈이 있었습니다. 그 꿈을 이루려면 남다른 자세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운동을 해도 마찬가지고 돈을 벌어도 마찬가지고 음식을 해도 마찬가지고 꿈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연속 2주에 이어서 오늘 세 번째로 꿈을 이루는 성공인생이라면 첫 번째로 앞을 내다보는 영적인 안목이 있어야 합니다. 눈이 밝아야 합니다. 바울 일행은 배를 타고 중간 기착지에 이르렀습니다. 거기서 이탈리아로 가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그를 승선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배가 겨우겨우 라세라 섬 근처 미항에 도착합니다. 그런데 선장과 선주는 행선이 위태로운 상황 속에서 베니스에까지 가서 거기서 겨울을 보내기로 하고 출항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때 바울이 그들을 말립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의 말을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심지어 죄수를 홍수하던 백부장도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었습니다. 어쩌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선장과 선주는 괜찮다는데 누가 말리겠습니까? 이 선장과 선주는 바다의 모든 것을 아는 완전 이 캐리어가 붙은 엄청난 그러니까 바다를 평정하는 선장과 선주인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기가 보기에는 위태로웠습니다. 화물과 배만 아니라 생명까지도 위험한 영이 될 것이라고 직감을 합니다. 왜요? 이 바울 심령 안에 바로 성령 하나님의 보혜사가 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남풍이 불어 그들이 자기들의 의견에 맞았다고 좋아하면서 처음에 출발을 기쁨으로 출발합니다. 그러나 얼마 못 돼서 유라굴로라는 엄청난 강풍이 그 배에 불어닥칩니다. 맞바람이 불러 도저히 나갈 수도 없었고 암초에 걸릴까 조마조마했습니다. 이튿날 배를 가볍게 하라고 애중지했던 모든 짐들을 다 바다에 던져버립니다. 배를 조금이라도 가볍게 해야만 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기들의 생명줄인 줄 알았던 재물이 자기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도구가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아까운 재산 보따리를 다 바다에 던졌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여러 날 동안 해와 별이 보이지 않고 큰 풍랑은 그대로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인생 항해길에도 이런 풍랑이 있지는 않습니까? 생명처럼 여겼던 재산이 내 생명을 위협하고 있는 상황, 남풍이 불어 인생이 순탄할 것이라고 믿었던 길이 유라굴로의 큰 강풍이 불어닥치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그럴지라도 환경만 바라보지 말고 영적인 안목으로 주님을 바라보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우리 눈앞에 전개되는 환경만 보면 절대 안 됩니다. 아무리 남풍이 순하게 불고 상황이 내게 유리하게 흐른다 할지라도 그 환경을 신뢰하지 말아야 합니다. 반대로 죽을 것 같은 우리 인생의 상황이 있습니까? 그 또한 되어진 환경만 절대 바라보면 안 되는 것입니다. 배후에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봤을 때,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놀랍게 풀어주시고 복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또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눈에 보이는 환경은 판단자는 될 수 있지만은 대부분 믿을 수 없는 것이 눈에 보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보이는 세계보다 보이지 않는 세계가 더 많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영적인 시각이 있어야 합니다. 영적인 판단력과 영적인 분별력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하나님 앞에 올바로 살아갈 수가 있고 세상에 휩쓸리지 않고 믿음을 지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분별력과 판단력은 성령이 임하셔서 영적인 감각으로 우리 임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영적인 안목을 늘 넓혀야 합니다. 그러려면 하나님의 역사를 알아야 하고, 그러려면 성경을 깊이 있게 통찰할 수 있어야 하고, 성경을 많이 봐야 하고, 성령의 음성에 세밀하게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은 예수님의 생전에 만나 뵙지 못했지만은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이 만나주셨고 성령이 임함으로 놀라운 능력을 소유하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영적인 안목을 가지고 앞을 내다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10절입니다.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행선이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가 있으리라. 여기 보니까 내가 보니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내가 예측하건대 내가 판단해보니 바로 이런 뜻입니다. 이 바울이 무슨 근거로 이런 말을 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통찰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개인의 경험도 있을 것입니다. 바울은 이 배를 타고 여러 번 선교여행을 많이 다녔습니다. 그래서 경험상 보건대 어려움이 닥칠 것이라는 것을 영적으로 예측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그런 것으로 생명에 위협이 있을 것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주시는 이 통찰력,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분별력을 소유했던 것입니다. 결국 이 선포로 인해서 위기가 닥쳤을 때 바울은 죄수의 몸에서 지도자의 몸으로 바뀝니다. 바울이 영적 통찰력을 갖지 못해서 이런 말을 안 했다면 그는 평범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꿈을 이루는 이 성공 인생이 되려면 환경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적인 인도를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영적인 통찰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구약성경 우리 열왕기에 보면 엘리사에게 주셨던 영적 통찰력, 또 이사야나 예레미야나 선지자에게 주셨던 영적 통찰력이 있어야 성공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성령의 인도하심에 예민한 감각이 있어야 합니다. 성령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영입니다. 성령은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시는 영입니다. 성령은 권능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 성령의 도우심으로 여러분의 앞날을 내다보며 꿈을 이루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